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방구석 사이버 부동산 길잡이 사이버 임장입니다. 전라남도 순천시 아파트 매매 가격 정보를 속 시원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사진과 음성이 안 맞을 수 있습니다. 참고 부탁드리고요. 실거래가 기준이구 사진과 지도로 보여드립니다. 과연 지금 시세는 어느 정도일까요? 지금부터 바로 확인해 보시죠. 가곡동 신영의 실제 매매가는 사천팔백만 원입니다. 남정동 한경 오백사십이 일의 실제 매매가는 육천만 원입니다. 덕월동 신보가동 나동의 실제 매매가는 육천삼백만 원입니다. 덕월동 청미래 이 차의 실제 매매가는 사천구백만 원입니다. 매곡동 매곡주공 이의 실제 매매가는 구천만 원입니다. 매곡동 신매곡 서안이다음 일 단지의 실제 매매가는 삼억 이천만 원입니다. 매곡동 신매곡 서안이다음 이 단지의 실제 매매가는 삼억 삼천구백만 원입니다. 서면 선평리 선평배들마을 주공의 실제 매매가는 일억입니다. 서면 선평리 순천 금호어울림 더파크 이 차의 실제 매매가는 삼억 사천칠백만 원입니다. 서면 선평리 순천라송 센트럴카운티의 실제 매매가는 이억 천팔백만 원입니다. 석현동 중흥파크맨션의 실제 매매가는 칠천삼백만 원입니다. 연향동 금호타운의 실제 매매가는 일억 사천만 원입니다. 연향동 대우의 실제 매매가는 일억 이천육백만 원입니다. 연향동 대주파크빌의 실제 매매가는 일억 사천만 원입니다. 연향동 동부의 실제 매매가는 일억 이천만 원입니다. 연향동 동성의 실제 매매가는 일억 칠천육백만 원입니다. 연향동 블루시안의 실제 매매가는 이억 삼천오백만 원입니다. 연향동 송보파인빌의 실제 매매가는 이억 구천이백오십만 원입니다. 연향동 우미의 실제 매매가는 칠천팔백만 원입니다. 연향동 코아로의 실제 매매가는 일억 육천사백만 원입니다. 연향동 현대일의 실제 매매가는 팔천구백만 원입니다. 연향동 호반리젠십일 일의 실제 매매가는 칠천팔백만 원입니다. 연향동 호반리젠십일 이 차의 실제 매매가는 일억 칠천사백만 원입니다. 오천동 순천 오천 호반베르디움 그린파크의 실제 매매가는 이억 사천이백만 원입니다. 오천동 진아리채 파크원의 실제 매매가는 삼억 팔천오백만 원입니다. 왕지동 순천 두산위브의 실제 매매가는 삼억 삼천만 원입니다. 왕지동 순천 왕지동 롯데캐슬의 실제 매매가는 삼억 오천오백만 원입니다. 용당동 이편한 세상 순천 일 단지의 실제 매매가는 사억 삼천백만 원입니다. 용당동 대주피오레의 실제 매매가는 이억 삼천칠백만 원입니다. 용당동 삼성의 실제 매매가는 구천만 원입니다. 저전동 성진의 실제 매매가는 사천백만 원입니다.
조곡동 금강메트로빌의 실제 매매가는 일억 이천이백만 원입니다. 조곡동 금호타운의 실제 매매가는 칠천오백만 원입니다. 조곡동 정원엑스빌의 실제 매매가는 일억 팔천칠백만 원입니다. 조례동 골드클래스 시그니처의 실제 매매가는 사억 오천팔백만 원입니다. 조례동 금호의 실제 매매가는 일억 천오백만 원입니다. 조례동 남양휴튼의 실제 매매가는 삼억 칠천오백만 원입니다. 조례동 대광로제비앙의 실제 매매가는 이억 육천오백만 원입니다. 조례동 대주파크빌 삼 차의 실제 매매가는 일억 육천구백만 원입니다. 조례동 동신의 실제 매매가는 일억 천오백만 원입니다. 조례동 동아의 실제 매매가는 일억 오천만 원입니다. 조례동 송촌프라임의 실제 매매가는 일억 팔천구백만 원입니다. 조례동 시대의 실제 매매가는 오천칠백만 원입니다. 조례동 영무의 다음의 실제 매매가는 삼억 삼천오백만 원입니다. 조례동 왕지현대 이의 실제 매매가는 이억 오천만 원입니다. 조례동 주공 일의 실제 매매가는 일억 천만 원입니다. 조례동 주공 육의 실제 매매가는 육천팔백만 원입니다. 조례동 주공 칠의 실제 매매가는 일억입니다. 조례동 주공 팔의 실제 매매가는 일억 오백만 원입니다. 조례동 주공 구의 실제 매매가는 일억 오천팔백만 원입니다. 조례동 중흥파크 이의 실제 매매가는 일억입니다. 조례동 현대의 실제 매매가는 일억 삼천만 원입니다. 조례동 현대 오의 실제 매매가는 일억 사천오백만 원입니다. 풍덕동 주공의 실제 매매가는 일억 칠백만 원입니다. 풍덕동 한신의 실제 매매가는 일억 삼천만 원입니다. 해룡면 복성리 순천복성지구 한신더휴의 실제 매매가는 삼억 오천구백만 원입니다. 해룡면 상삼리 우미 일의 실제 매매가는 칠천칠백만 원입니다. 해룡면 상삼리 청솔 일의 실제 매매가는 팔천삼백만 원입니다. 해룡면 상삼리 청솔 이의 실제 매매가는 칠천구백만 원입니다. 해룡면 신대리 중흥에듀힐스 구단지의 실제 매매가는 이억 육천이백만 원입니다. 해룡면 신대리 중흥 S클래스 일 단지의 실제 매매가는 이억 칠백만 원입니다. 해룡면 신대리 중흥 S클래스 이 단지의 실제 매매가는 이억 칠천칠백만 원입니다. 해룡면 신대리 중흥 S클래스 삼 단지의 실제 매매가는 삼억 육천만 원입니다. 해룡면 신대리 중흥 S클래스 오 단지의 실제 매매가는 일억 육천만 원입니다. 해룡면 신대리 중흥 S클래스 육 단지 메가타운의 실제 매매가는 이억 이천칠백만 원입니다. 해룡면 신대리 중흥 S클래스 에듀하이 십 단지의 실제 매매가는 사억 칠천육백만 원입니다. 해룡면 신대리 중흥 에코시티 칠 단지의 실제 매매가는 이억 오천삼백만 원입니다.
해룡면 신대리 중흥에코시티 팔 단지의 실제 매매가는 사억 오천오백만 원입니다. 오늘 영상은 이제 끝납니다. 전해드린 정보가 여러분의 부동산 투자 결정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더 다양한 부동산 정보와 꿀팁을 얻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싸이버임장은 다음에 더 유익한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